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7월 10일 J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삿포로와 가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4위의 삿포로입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를 기록했고 지난 간바전 승리로 연패 흐름을 끊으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듯했으나 이후 2경기 연이은 패배로 다시금 연패 흐름을 이어가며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리그 2위의 가시마입니다. 리그 4경기 무패 흐름을 이어가는 중에 다만 승리와 무승부를 오가며 분위기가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 5연승을 이어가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했으나 이전만큼의 경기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가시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리그 4경기 패배 없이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며 분위기가 좋고요. 또한 원정 불리를 안고 있으나 상대적 우세한 전력을 갖춘 일정으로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견고한 수비를 기대하긴 어려우나 올 시즌 리그 중하위권 팀들을 상대로는 실점 제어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입니다. 2.5오버 접근과 함께 가시마 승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나고야와 시미즈 에스펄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9위의 나고야입니다. 공식 4경기째 패배 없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며 분위기가 좋습니다. 앞서 치른 4경기 모두 한 골 득점 이내에 막강한 화력을 기대하기 어려우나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는 중이죠. 전방에서의 수적 우위를 통한 강한 압박과 함께 빠른 공격 전환으로 득점을 노리는 중입니다. 리그 18위의 시미즈입니다. 처참한 경기력의 연속입니다. 공식 4경기째 승리가 없으며 리그 2연패를 이어가는 중, 특히 균열이 생긴 수비 라인은 실점 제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4-4의 시스템 기반 두 줄 수비 전략을 통해 두터운 후방 라인을 구성하며 수비에 중점을 두고 있으나 앞서 치른 4경기 총 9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나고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공식 4경기 무패 흐름을 이어가며 상승세를 이어가는 중인데 또한 상대적 우세한 전력과 함께 홈 이점을 안고 있다는 점이 긍정 요소입니다. 2.5 언더 접근과 함께 나고야 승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산프레체 히로시마와 쇼난 벨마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4위의 산프레체입니다. 직전 경기 패배로 다시금 가라앉은 분위기입니다. 올 시즌 유독 원정에서의 좋지 않은 경기력으로 승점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홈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홈 11기 7승 2무 2패로 홈 이점을 잘 살리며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죠. 리그 13위의 쇼난입니다. 리그 4경기째 패배 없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그 초중반과 다르게 완벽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며 기세가 상당하죠. 올 시즌 들어 가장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들의 득점력은 여전히 아쉽습니다. 최근 4경기 중 멀티 득점은 한 경기에 그치며 막강한 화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전력이 되겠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산프렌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홈 이점과 함께 상대적 우세한 전력을 갖춘 일정이고요. 직전 경기 처참하게 패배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으나 올 시즌 유독 홈에서의 성적이 좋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2.5 언더 접근과 함께 산프레체 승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라와 레드와 FC 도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1위의 우라와입니다. 리그 5경기째 무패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썩 좋은 분위기는 아닙니다. 앞서 치른 5경기 2승 3무로 패배가 없다는 점이 반갑긴 하나 무승부 비율이 높은 상황이죠. 또한 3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하며 견고한 수비 조직을 자랑했으나 직전 치른 간바 교토상가전 모두 실점을 허용하며 다소 균열이 생긴 수비 라인입니다. 리그 7위의 도쿄입니다. 다시금 경기력을 회복 중입니다. 리그 3경기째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던 중 직전 경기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확실히 성공했죠. 특히 직전 치른 2경기 모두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준수한 득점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이번 일정에서는 우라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리그 5경기 무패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홈 이점을 안고 있는 일정인데 유독 원정에서의 성적이 좋지 않은 도쿄를 상대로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치열한 공방 끝 대량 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공산이 높고요. 2.5 오버 접근과 함께 우라와 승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